안녕하세요. 오늘은 갈치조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갈치를 다섯 조각이라 할까요? 다섯, 한 마리는 아니, 한 마리 될라나? 하여튼 다섯 조각을 샀어요. 부분을 샀고요. 여기다가 먼저 레몬으로 조금 레몬을 좀 뿌려 놓을게요. 레몬을 미리 사서 뿌리려면은 좀 번거롭잖아요. 이 레몬 액체가 있어요. 레몬 액기스라나요? 이거를 조금 뿌려 놓겠습니다. 이게 더 싸게 치는 것 같아요. 레몬을 조금 뿌려 놓고 한 10분 정도 두겠습니다. 레몬이 없으면 안 뿌려도 괜찮아요. 뭐 청주를 조금 뿌리셔도 되고 아니면 안 해도 괜찮고요. 깔치를 손질할 때 이 지느러미 있잖아. 이거를 좀 제거를 하셔야 돼요. 아까 제거를 했는데 조금 남았네요. 이건 마저 제거하시고요. 그리고 흰 부분 있잖아요. 이거 은빛 같은 거, 이거는 별로 안 좋대요, 몸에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이렇게 제거를 좀 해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저는 오늘 감자를 넣어서 갈치 조림, 약간 찌개 겸 약간 물이 있게 조림을 하겠습니다. 우선 감자 두 개예요. 두 개를 깎아서 이렇게 먼저 감자를 먼저 졸여야 됩니다. 감자에다가 물을 약간 붓고 먼저 조림을 하겠습니다. 먼저 감자를 먼저 익힐게요. 네, 감자가 잘 안 익으니까요. 감자를 물이 자박자박 하도록 한 반 정도, 반쯤 정도로 익을 수 있도록 한번 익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고요. 우선 양념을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양념을 우선 만들어 볼게요. 양념은요. 네, 먼저 양념을 만들어 보겠는데요. 저는 갈치가 소금이 약간 돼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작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진간장만 사용하면은 저는 별로 그렇게 깊은 맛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국간장하고 진간장을 섞어서 하는데요. 국간장 대신에 까나리나 참치 액장도 괜찮아요. 저는 까나리장을 한 2분의 1 테이블, 테이블은 너무 많고요. 한 2분의 1만 넣을게요. 넣고요. 거기다가 외간장, 그러니까 진간장, 우리가 말하는 진간장이죠. 그거를 한 스푼 1테이블 넣고 한 번 더 넣을 1테이블하고 한 2테이블 넣을게요.
그러니까 국간장 대신에 까나리액 2분의 1 테이블 넣었고요. 진간장은 2테이블 넣었어요. 여기다가 고춧가루도 넣어야 되는데요. 고춧가루가 한 2테이블 넣을게요. 2테이블 하나, 둘 넣고요. 나중에 부족하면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에 고추장이 또 한 1테이블 정도 섞을게요. 고추장 1테이블 섞었고요. 청주를 한 3테이블 정도 넣겠습니다. 물을 섞으라는데 물을 안 섞고 제가 그냥 청주로 할게요. 3테이블. 아까 감자 찔 때 물을 조금 넣었잖아요. 그래서 그냥 청주를 3테이블 넣을게요. 넣고요. 마늘이 2테이블이에요. 마늘 2테이블 넣을게요. 파하고 양파는 나중에 넣겠습니다. 마늘 2테이블 들어갔고요. 그리고 설탕이 한 1테이블 정도 넣었어요. 넣고 후추를 조금 넣겠습니다. 후추 조금 뿌렸고요. 참기름 1테이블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양념을 먼저 만들었잖아요. 이거를 갈치를 놓고 한 켜 한 켜 위에다 씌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제가 간이 모자라면은 간장이랑 또 설탕이랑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단 거는 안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설탕을 한 테이블만 넣었어요. 네, 양념을 갈치 위에다 이렇게 발라요. 모자라면 더 만들어서 양념을 더 만들어서도 하면 되죠. 일단은 이걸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. 감자는 먼저 한 반 정도 익힌 거예요. 여기다가 이제 파랑 양파, 청고추, 홍고추를 더 넣으면 되죠. 네, 여기다가요. 파를 한 대인데 한 대 다는 안 넣었고요. 한 대보다 조금 못하게 넣었고, 그리고 양파도 한 반 개 정도, 그리고 홍고추 하나, 청고추 하나 그렇게 넣었습니다. 일단 보고 간이 모자라면 더 양념을 하도록 할게요. 센 불에 끓이다가 조금 익었다 싶으면 약불로 졸이시면 됩니다.
네, 갈치조림이 완성이 됐어요. 한번 그릇에 한번 담아 볼게요. 네, 깔치조림이 완성됐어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네, 감사합니다.